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아시죠? 형님 자연스럽게 하세요. <laughs> 원래 원래 어색합니다.
아, 이거 지금 오늘 아침에 나가지고 이거 두 번째 끼니 먹는 거고요.
이게 원래 그래서 어려워요.
요거 다 쌀밥 이백 그램하고 그 뭐 닥스킹 요거 하나 먹고 한 한 시 정도에 똑같이 한 끼 더 먹고 무대 올라갈 것 같아요. 오늘 아침 체중은 팔십이 점 영 나왔고 수분 조절 하기 전에 팔십육이었는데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날라갔어요. 그래가지고 좀 로딩을 좀 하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.
보통 이제 염분이 필요해서 지금 닥스킹 이런 거를 양념 있는 걸 드시는 건가요?
그래도 끼니당 한 사백 밀리리터 정도 먹어야 돼가지고 지금 이거 먹는 거고, 딱히 이번 시합 준비할 때는 뭐 염분 따로 제한하지 않고 하루에 한 많이 먹으면 육천? 칠천 정도 먹고 준비를 해봤는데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좀 저염이나 무염을 했을 때는 꼭 막 로딩하거나 뭐 잠깐 짜게 먹으면 목이 막 붓고 이랬는데 그런 것도 훨씬 없고 컨디션도 좀 오히려 계속 조절 잘 되고, 염분을 뭐 사람마다 틀리겠지만은 염분 나는 많이 넣는 게 훨씬 좀 좋은 것 같더라고. 수분 조절도 했을 때 그 효과도 좋은 것 같고, 수분 조절 했을 때 사실 수분 조절을 사실 뭐 한 반, 반나절 정도? 아니면 하루 그냥 단수 간단하게 하고 올라가는 편이었는데 그래도 체중이 많이 안 떨어졌는데 이번에는 좀 나트륨 많이 먹고 해서 그런지 체중 반나절 정도 단수, 아니 하루 정도 반, 단수하고 반신욕 세 번 좀 짧고 굵게 했는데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날아가니까는 몸이 좀 나름 괜찮지 않나. 조금 쪼그라들긴 했는데. 아, 목말라가지고 <clears throat> 목이 좀 맛이 갔네. 물 조금 마시고.
그 이번에 탄이 새로 나와가지고 요거 머슬탄이라는 건데 다크 브라운하고 아니, 더블 브라운하고 레드 브라운 두 개 했는데 요거 두 개 섞어가지고 나는 좀 바를 예정이고, 어제 그 face tan 그래서 얼굴 이렇게 바르는 거 쉽게 간단하게 나와가지고 요거 붓질, 붓질 해가지고 요렇게 하고, 이거는 이제 섹시유, 요거 뭐 정현이가 하는 건데 요거 이제 탄 치기 전이랑 끝나고 이제 oiling 할 때 요걸로, 펌핑 할 때는 씨포, 씨포하고 솔트.
네. 어, 네, 맞아요. 씨포. 네.
원래 보통 삼 그램 먹는데 삼 그램 좀 약간 오버 같고 한 일 그램에서 일 점 오 그램 정도 음.
네.
타가지고 한 물 삼백 정도 해가지고 먹을 생각이고,
부스터 그러면 이 개념으로 펌핑하기 전에라고 하면은 몇 분 정도 전에 하실 예정이세요?
지금 세 시에 계측이고 바로 classic physique 시작인데 거의 바로 할 것 같아가지고 펌핑하고 올라가면 맞지 않을까 내가 봤을 때. 코치가 알려준 건데 이거는 꿀 백 밀리리터, 꿀 백 밀리리터인데 이제 사실 나름 이제 하프 밴딩 삼 일 정도 하고 어저께 로딩을 간단하게 하긴 했는데 이거 이제 혹시 몸이 너무 꺼지거나 그러면은 같이 이제 좀 빠르게 어, 먹고 이게 좀 올리라 그래가지고 글루켄 빨리 채우라 그래가지고 일단 받았는데 아직까지는 컨디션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챙겨만.
쿨이요? 당류로. 음, 만약에 드시면 그 몸 상태에 따라서 양을 정하시는 거죠, 그러면?
음. 그렇지. 보통 근데 한, 한 번 먹을 때 한 이십 그램 정도 먹으라, 먹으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백 그램인데 일단 챙겨왔는데 한 보통 이십 그램에서 봐가지고 한 삼, 사십 그램 정도까지.
음.
그 생각이 지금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상관없고, 이건 카페인, 이건 카페인인데 내가 꼭 당일날하고 전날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몸이 좀 하나 꺼져가지고 좀 카페인 좀 중간중간에 살짝 반알 정도 먹어서 좀 컨디션 좀 유지하려고. 항상 피곤, 항상 졸리더라고. 항상 당일날이랑 어, 몸이 꺼지는 게 아니고 항상 졸려.
아, 꺼, 꺼진다는 게 저는 몸이 어.
긴장이 좀 빨리 풀리나 봐. 그래가지고 이거 좀 먹어가면서 좀 컨디션 좀 유지하고, 이거는 뭐 이거 아이팟,
네? 아니, 아니요.
이게 뭐지? 에어팟?
네.
에어팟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<laughs> 갑자기 이거 하시는데 갑자기 그거 하셔가지고.
어. 아, 이게 있어야 돼. 이거 필요한 거야. 이게 시합장에서 필수야, 필수. 필수.
왜요?
이게 다 이게 끼고 있어야 돼. 이거 끼고 있어야 되고, 요거는 또 중간에 이제 간식 이제 좀 컨디션 떨어지고 할 때 립스틱, 립스틱 하고, 뭐 당연히 요거 시합 트렁크, 시합 트렁크 이거 옛날 그 트렁크 가지고 조금 수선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옆에가 좀 길어가지고 일단은 좀 그래도 이번 연도는 일단 입는 걸로 하고, 그리고 마사지건, 마사지 좀 시간이 있어가지고 가가지고 좀 풀 수 있는데 좀 살살 풀고 좀 스트레칭이랑 같이
<laughs> 어.
그리고 가서 한 세 시인데 한 시 정도 한 끼 더 먹어야 돼가지고 요거 이제 그 김성환 형님이 하시는 꾸준함이 진리다. 요거랑 햇반 하나 더 먹고 컨디션 봐서 꿀이나 뭐 간식 좀 먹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. 준비물은 한 요 정도. 뭔가 오늘 너무 심플한데? 내가 생각해도?
덤벨이랑 펌핑할 거는 차에 있으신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아, 그거는 이제 형이 친형이 갖고 오기로 해가지고 그거는 이제
네. 아.
A flower in my secret garden. I got to get Get your mind right, sex so good you can't believe it.
어 맨날 당일날 이렇게 졸려 맨날.
Later on, we can have some kids, that's what it is.
이거를 찍는다고?
<laughs>
여기는 그 오래된 친구 수원인데 살 많이 쪘어 지금. 지금 살 빼고 있거든? 친구 자기소개 한번 해줘. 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
<laughs>
유튜브에 나올 거예요.
아, 이따가 이거
아, 그래요?
네.
그
FREEDOM 피트니스 트레이너 문수원입니다. 네, 우리 대표님 시합 도와주러 나왔습니다.
레, 레슨 연락 주세요. <laughs>
파이팅!
<laughs> 그러면 처음에 그 그때 당시에는 보디빌딩이란 것도 많이 없었고 이렇게 유튜브 이런 거가 없었을 텐데 그 나이에 시작하신 계기가 어떻게 돼요?
그때는 유튜브 이런 건 진짜 없었지. 아예 그런 건 없었고 종목도 다른 것도 아예 없고 보디빌딩밖에 없었지. 근데 시작한 이유는 그냥 뭐야, 어릴 때 유도 체육관 다녔는데 그 우리 체육관 관장님이 그 유도 끝나고 웨이트 헬스장 간다는 거야. 그래서 아 원래 몸 원래 운동 좋아했으니까 그냥 따라가고 갔던 헬스장에 남은이 형이 있었어. 남은이 형이 남은이 형이 트레이너로 있었거든. 그때는 진짜 그냥 동네 트레이너였어. 그래갖고 형이 있었는데 내 들을까?
어, 네.
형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면서 이제 운동을 그냥 시작하게 된 거지, 취미로. 남, 남은 형이 동네 트레이너인데 좀 더 귀여워서 그런지 많이 알려줘서 나한테 많이 알려줘서 그냥 운동을 몇 개월 정도 하고 있었는데 또 우리 또래 중에 그 또 몸이 좋은 친구들 있을 거 아니야.
그렇죠.
그 친구가 바디빌딩 여걸로 대학교를 간다고 시합을 나간다는 거야. 근데 그때 남은 형 옆에서 경수야, 너도 나가봐라. 너도 나가봐라. 그냥 같이 해봐라. 그래서 얼떨결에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시합을 그 준비를 하게 된 거지 내가. 했는데 웃긴 게 그 친구는 시합을 하다가 중도 포기했어.
<laughs>
동진이는 하다가 중도 포기하고 나만 완주를 한 거지. 그때 그 전라북도 뭐야 그 체전, 체전 선발전이었는데 가서 이 등에서 처음에 이 등 그걸 하고 고등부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 나간 거야.
고등부에서요? 아니면은 어.
하고 나와가지고 이제 끝나고 이제 남은 형한테 이제 인사하러 갔는데 남은 형이 이제 물어보더라고. 너 이거 운동 계속 할 거냐고. 근데 막, 막상 이 위를 하니까 뭐 아쉽더라고.
어.
솔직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. 그래서 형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운동을 어처구니 없이 좀 시작을 하게 된 거지. 그렇게 하면서 또 남은 형이 또 고마운 게 그러면서 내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잖아. 근데도 남은 형이 자기 일하는 그, 트레-, 그 센터에다가 취직, 나 취직을 시켜줬어.
아, 진짜요?
그래서 일 끝나고 학교 끝나고 가가지고 거기서 알바 같은 거 조금 하고 회원들 가르치고 그, 그거 받은 돈으로 이제 닭가슴살이랑 보충제 사 먹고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.
아, 그, 형. 그때 닭가슴살 그냥 진짜 다 생 닭가슴살에 삶아 드신 거죠?
그때는 뭐 인터넷에 팔지도 않았지. 내가 이렇게 말하면 좀 웃기긴 한데 그렇게 늙은 것 같은데 그 익산에, 익산의 영등동에 딱 하림 매장이 있어.
<laughs> 저희, 저희 올드입니다. <laughs> 저희 올드예요.
거기에 닭가슴살 사러 가면은 그 아줌마가 닭가, 닭 잘라가지고 닭가슴살만 띄워준단 말이야. 처음에는 그렇게 했고 근데 몇 년 뒤에 많이 좋아졌어. 그래서 포도유청 같은 것도 사 먹고 스피드 엔에스, 스피드 엔에스에서도 보충제도 많이 사 먹고 닭가슴살도 막 그때 막 헬스앤뷰티 막 스무 살 초반에 나와가지고 훈제 이것도 많이 먹고 그렇게 하면서 처음 운동을 시작하게 됐지.
네, 스피드 엔에스.
뭐야, 코칭 처음 받아본 거거든 사실. 코칭을 처음 받아봤는데 그
네. 코치는 식단이랑 다 해가지고 류용강 코치한테 받은 거예요?
어, 케미컬이랑 여거 식단이랑 이렇게 코치를 받는데 처음에 솔직히 별거 없다 생각했는데 갈수록 아 이게 중요하다. 이게 특히나 식단이 오히려 좀 더 중요했던 것 같아.
어.
내가 봤을 때 식단이 좀 중요하고
그러면은 지금 달라졌다고 말씀하신 거니까 그 전에는 식단을 시즌에 어떻게 가져가셨는데요?
이제 보통 이제 운동하고 식단을 하면은 이제 뭐 다이어트 보통 뭐 한 사 개월에서 뭐 짧으면 삼 개월에서 오 개월 하잖아. 그럼 이제 시작하면은 시작하면은 이중분할하고 바로 칼로리를 줄인단 말이야. 그러니까 칼로리를 생각하지 않아. 일단은 칼로리에 대한 개념은 없고 그냥 최대한 좀 적게 먹고 빨리 빼는 식으로 요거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 금방 허기가 지면서 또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거지 사실. 그걸 체크를 안 하기 때문에.
아, 그러니까 한 번씩 폭식 같은 거 하신다는 거죠?
그렇지. 그 계산을 계산을 해보니까는 예전에 그러니까 열심히 잘하고 싶잖아. 특히나 지금 매년 시- 매년 매년 시합을 뛰었던 게 아니어가지고 잘하고 싶으니까는 오히려 더 칼로리를 계산해 보니까는 하루에 한 천 칼로리 정도 먹었더라고. 천 칼로리를 먹는데 운동 하루에 다섯 시간 했다. 그러면 당연히 삼, 사 일에 삼 일, 이, 삼 일에 한 번씩 입이 터지는 게 당연하지. 어떻게 보면은 당연하고 몸은 계속 이 회복이 안 되니까는 계속 몸이 꺼지고 이제 그런 것들 좀 악순환을 계속 했는데 이번에 코칭 받으면서 처음 한 오 개월 정도 준비했는데 삼천 칼로리부터 시작했거든. 삼천 칼로리?
네.
삼천 칼로리부터 운동, 운동은 딱 한 번만. 운동 하루에 딱 한 번으로 시작을 해서 처음에.
어,
그렇게 하면서 이제 체중이랑 몸 변화를 보면서 유산소량 조금씩 늘리고 칼로리 조금씩 깎아가면서 지금 맨 마지막에는 하루에 천칠백 칼로리, 거의 천오백에서 천칠백 정도 하고 사, 오 일하고 로딩하고 몸 맞춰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는 이게 내가 느꼈을 때는 완 솔직히 많이 달랐어.
음.
일단 시합 준비하는 것 자체가.
천오백, 천칠백 하시다가 이제 몸 상태 보시고 좀 탄수를 좀 밀어 넣는다 이 개념인 거죠?
그렇지. 이제 그런 식으로 어떤 좀 채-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좀 어떤 어- 어릴 때 할 때는 이 정신력으로 내가 볼 때는 되는 것 같거든. 정신력으로 좀 젊을 때 회복도 빠르고 몸에서 어떤 이런 그 정신력이 강한 정신력이 몸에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된다 생각하는데 한 삼십 넘어가면은 일단 몸의 회복 자체가 틀려가지고 이중분할 할 수는 있겠지. 근데 이제 아예 다른 일을 못 하겠지. 보통 다 뭐 트레이너를 이제 보통 트레이너 생활을 병행하면서 하기 때문에 수업 보통 뭐 많이 적게 해도 다섯 개, 많이 하면 열 개씩 이렇게 하는데 회복할 틈이 없잖아, 몸이.
그렇죠.
그러니까는 그게 안 좋더라고. 그래서 요번에는 삼천 칼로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운동 한 번부터 해가지고 좀 점진적 과부하지? 이런 식으로 버- 이제 점진적 과부하도 식단하고 운동 둘 다 이렇게 해가지고 해봤는데 나는 꽤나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. 이렇게 좀 제정신으로 시합 준비한 적이 처음이야, 사실.
아, 진짜요?
항상 막 힘들어가지고 몸- 몸은 안 나오는데 힘들어가지고 맨날 골골대다가 운동하고 항상 엄청 힘들어했거든. 뭔가 또 오랜만에 하니까는 더 열심히 하고 싶잖아. 그래서 그렇게 항상 했던 것 같아. 그런 게 좀 이번에는 확실히 많이 달랐다.
어,
근데 좀 어, 오랜만에 준비하는 거라 좀 안 벗겨진 부분도 있고 좀 몸 만족은 사실 다 그렇겠지만 만족이 안 되지. 항상 시합 뛸 때 누가 자기 몸 만족하겠어. 시합 뛸 때.
그렇죠. 백 퍼센트 만족은 힘들죠.
어, 만족 안 되지만은 그래도 준비 과정은 꽤나 순탄했고 꽤나 준비 과정은 만족스럽다. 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어.
이런 식 이런 이런 어, 이런 식으로 하면은 더 잘할 내년에 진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미, 미, 미래가 보인다. 어.
할인 적립은 없으세요?
네.
네.